아직 괜찮겠지? 생각한 순간 돈은 옮겨졌습니다. 수억 달러 규모의 자금을 방금 투입했습니다. 이번에도 뒤늦게 깨닫는다면 결과는 같습니다. 리플마다 불안하셨죠? 언론이 계속 부정적으로 몰아가니까 투자하기도 겁나셨을 거. 근데 이번엔 리플이 직접 반겼습니다. 리플의 무책임자 알데로티는 암호화폐 자산을 범죄 묘사하는 관점을 거부했습니다. 그는 이것을 부정확한 서사라고 말했습니다. 주류 언론은 블록체인 기술이 투명, 광범위하게 채택 사실을 무시합니다. 저는 이 서사 왜 투자 논고 암호화폐 생태계에 결정하는 경에 중요한지 보여드립니다. 알데로티는 자산이 이십만 명의 사람들 돈을 빌려주고 소유권을 증명한 새로운 형태의 거래를 구축하는 사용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범죄는 밝은 곳에서 하지 않는다고 알데로티는 밝혔습니다. 공개 블록체인을 거래 추적과 감사하게 합니다. 미디어는 선정적인 측면을 부각시키는 반면 사용의 현실은 과 투명성에 있습니다. 디지털 자산은 한 투기가 아니라 거래를 가속화하고 영구적인 감사 기록을 만듭니다. 이 성명을 강력한 것은 타이밍입니다. 규정실성과 적인 언론 보도, 리플은 서사를 위한 적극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에스이씨를 상대로 승리한 회사의 책임자가 목소리를 낼 때 시장합니다. 업계 포지션 변화를 신호합니다. 블록체인이 전통적 시스템이 가지지 못한 투명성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거래가 영구적으로 기록, 추적 가능합니다. 암호화폐보다 훨씬 추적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미디어는 규모 합법적 사용을 서 선정적인 초점을 맞춥니다. 인식과 현실 사이의 괴리는 강력한 펀더멘털에도 불구하고 자산이 저평가되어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제안하는 전략은 싸움이 가치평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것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리플과 같은 주요 플레이어가 서사와 싸우고 규제 명확할 때 이것은 강세 신호입니다. 로티는 정책 입안자들이 규제 명확성을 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규제 명확성은 큰 촉매제입니다. 나타나기 전에 포지션을 잡는 자들이 최대 상승을 포착합니다. 처음에 두려워했던 기술들은 꼭 수용됩니다. 인터넷 범죄자들의 도구로 습니다. 인프라입니다. 암호화폐도 같은 걸 따르고 있습니다. 합법적인 비즈니스와 규제 참여를 가진 것 같은 회사들은 서사가 전환될 때 따로 부상할 것입니다. 현재 부정적 반영하고 있어 진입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서에 대한 이해가 왜 중요할까요? 공개 서사가 현실을 따라잡을 때가 되고 알데로티는 결론지었습니다. 서사와 현실 사이의 격차가 이렇게 결국 수렴은 대규모 가격 재조정입니다. 한 명의 사용자, 유틸리티, 법리, 그리고 적극적인 서사 가진 리플은 기관급 자산 포지셔닝하고 있습니다. 변화는 펀더멘탈에 투자하는 사람 불균형적으로 보상받습니다. 질문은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폭탄 발언이 나왔습니다. 그는 리플은 회사가 하는 모든 일의 중심에 있다라며 lock in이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이 발언은 향후 몇 달 내 리플이 오 달러 혹은 그 이상으로 폭발적인 랠리를 보일 수 있는 근본적인 촉매로 평가됩니다. 지금은 신규 인수된 모든 플랫폼이 완전 통합되기 전 그 직전 단계로 거대한 수요 급증이 일어나기 전이 황금 구간입니다. 갈링하우스의 발언은 단순한 홍보 문자가 아닙니다. 그는 실제로 공격적인 인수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기관 prime brokerage 부문을 위한 히든 로드를 인수해 이제 리플 프라임으로 재편했고 수조 달러 규모의 기업 재무시장을 타깃으로 하는 지트레저리까지 인수했습니다. 이 말은 리플이 전세계 금융 인프라의 핵심 자산으로 자리 잡으며 리테일 투기를 훨씬 넘어서는 유기적 수요 기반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발언이 더욱 강력한 이유는 단순한 피알 발표가 아니라 실제 행동으로 뒷받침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리플은 판테라 캐피털 에스비아이 홀딩스와 함께 재무기업 에버누스에 투자했습니다. 이는 토큰 채택 확대를 위한 강력한 기관 commitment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애널리스트들은 주요 인수가 이미 완료되었지만 리플의 모든 플랫폼 통합이 아직 진행 중이며 이 완전 통합이야말로 시장이 기다리는 다음 대형 촉매가 될 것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리플은 초당 천오백 건의 거래를 처리할 수 있으며 거래 비용도 매우 낮습니다. 이 덕분에 리플은 토큰화 자산과 DeFi 그리고 글로벌 송금 시장을 잇는 이상적인 브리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시장 규모가 이천삼십 년까지 사 점 오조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합니다. 기술적 데이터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리플은 일 점 삼삼 달러 지지선에서 강한 반등을 보이며 가장 가까운 목표 구간은 일 점 사오 달러입니다. 모멘텀이 이어진다면 그 이상으로의 확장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또한 최근 이십사 시간 동안 토큰 소각률이 이십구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이는 on-chain 수요가 매우 건강하게 증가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리플은 카드노와의 협업을 통해 유럽의 미카 규제 프레임워크에 맞춘 장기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마무리되며 기관 채택의 걸림돌이 사라졌습니다. 미국의 물가 상승률이 둔화되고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가 커지는 거시 환경 또한 리플에 우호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불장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비트코인에서 시작된 자금 회전이 이제 펀더멘털이 강한 알트코인으로 옮겨갈 타이밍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리플은 이런 자본순환의 핵심 수혜 자리에 있습니다. 저의 다년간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리면 이처럼 리더십에서 근본적 촉매가 나온 직후는 가장 공격적으로 매집해야 할 시기입니다. 리플은 역사적으로 이런 이벤트 후 매우 폭발적인 랠리를 보여왔습니다. 진입 전략은 단순합니다. 검증된 기술적 지지선에서 분할 매수를 이어가며 보수적으로 레이어를 쌓는 것입니다. 리플이 전통 금융 부문으로 확장하면서 글로벌 유틸리티 자산으로서의 내러티브는 이제 확고해졌습니다. 수익 실현은 저항 구간마다 부분적으로 진행하고 핵심 포지션은 모멘텀을 따라 트렌드가 끝날 때까지 유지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일부 애널리스트들은 완전 통합이 실행되면 이천이십육 년까지 리플이 십 달러를 돌파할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저는 리플을 초창기부터 지켜봤습니다. 매번 주요 호재가 등장할 때마다 시장은 매우 강한 반응을 보여왔습니다. 단기간에 수십 퍼센트 혹은 수백 퍼센트 상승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따라서 지금 포지셔닝은 제한된 하락 위험 속에서 비대칭적 수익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입니다. 이 분석이 중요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초기 매집 단계의 기회를 놓치고 가격이 이미 급등한 후 뒤늦게 따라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리플은 차세대 금융기관으로의 변화를 공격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리플이 모든 제품 라인에 깊이 통합되면서 자연스러운 수요는 계속 증가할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pump and dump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펀더멘털 재평가입니다. 이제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당신은 지금 확신을 가지고 계산된 리스크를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아니면 시장이 모든 호재를 가격에 반영한 뒤 더 높은 가격에서 후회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요즘 리플 뉴스 볼 때마다 불안하셨죠? 언론이 계속 부정적으로 몰아가니까 투자하기도 겁나셨을 거예요. 근데 이번엔 리플이 직접 반격에 나섰습니다. 리플의 최고 법무 책임자 스튜어트 알데로티는 암호화폐 자산을 범죄 도구로 묘사하는 관점을 거부했습니다. 그는 이것을 쉽지만 부정확한 서사라고 말했습니다. 주류 언론은 블록체인 기술이 투명하며 광범위하게 채택되었다는 사실을 무시합니다. 저는 이 서사 싸움이 왜 투자 논거와 암호화폐 생태계의 미래를 결정하는 규제 환경에 중요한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알데로티는 디지털 자산이 이제 수천만 명의 사람들이 돈을 빌려주고 소유권을 증명하며 새로운 형태의 거래를 구축하는데 사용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범죄는 밝은 곳에서 번성하지 않는다고 알데로티는 밝혔습니다. 공개 블록체인은 오히려 거래 추적과 감사를 용이하게 합니다. 미디어는 범죄의 선정적인 측면을 부각시키는 반면 암호화폐 사용의 현실은 효율성과 투명성에 있습니다. 디지털 자산은 단순한 투기가 아니라 거래를 가속화하고 영구적인 감사 기록을 만드는 기술입니다. 이 성명을 강력하게 만드는 것은 타이밍입니다. 규제 불확실성과 부정적인 언론 보도 속에서 리플은 서사를 재편하기 위한 적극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에스이씨를 상대로 소송에서 승리한 회사의 최고법무 책임자가 목소리를 낼 때 시장은 들어야 합니다. 이것이 업계 포지셔닝이 변화를 신호하기 때문입니다. 현실은 블록체인이 전통적인 금융 시스템이 가지지 못한 투명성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거래가 영구적으로 기록되고 추적 가능합니다. 현금은 암호화폐보다 훨씬 추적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미디어는 대규모 합법적 사용을 무시하면서 선정적인 사건에 초점을 맞춥니다. 인식과 현실 사이의 괴리는 강력한 펀더멘털에도 불구하고 자산이 저평가되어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제안하는 전략은 서사 싸움이 가치 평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리플과 같은 주요 플레이어가 부정적 서사와 싸우고 규제 명확성을 요구할 때 이것은 강세 신호입니다. 알데로티는 정책 입안자들이 규제 명확성을 해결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규제 명확성은 가장 큰 촉매제입니다. 명확성이 나타나기 전에 포지션을 잡는 투자자들이 최대 상승 여력을 포착합니다. 처음에 두려워했던 기술들은 결국 수용됩니다. 인터넷도 한때 범죄자들의 도구로 두려워했습니다. 이제는 인프라입니다. 암호화폐도 같은 궤적을 따르고 있습니다. 합법적인 비즈니스 모델과 규제 참여를 가진 리플과 같은 회사들은 서사가 전환될 때 승자로 부상할 것입니다. 시장은 현재 부정적 서사를 반영하고 있어 진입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서사 역학에 대한 이해가 왜 중요할까요? 공개 서사가 현장의 현실을 따라잡을 때가 되었다고 알데로티는 결론지었습니다. 서사와 현실 사이의 격차가 이렇게 클 때 결국 수렴은 대규모 가격 재조정을 만듭니다. 수천만 명의 사용자, 입증된 유틸리티, 법적 승리, 그리고 적극적인 서사 관리를 가진 리플은 기관급 자산으로 포지셔닝하고 있습니다. 변화는 펀더멘털에 기반해 투자하는 사람들은 불균형적으로 보상받습니다. 질문은 부정적 미디어가 강력한 펀더멘털을 가진 자산에 포지션을 잡는 것을 막게 할 것인가요? 아니면 인식이 현실에 뒤처질 때 가장 큰 수익이 온다는 것을 인식하시겠습니까? 인식은 결국 현실을 따라잡습니다. 문제는 그 전에 포지션을 잡았는지 아니면 그 후에 잡았는지입니다. 여러분, 사 년에 한 번 오는 기회가 드디어 찾아왔습니다. 이건 단순한 상승장이 아니라 리플의 역사를 다시 쓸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이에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은 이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이천십구 년 리플이 삼십삼 원일 때와 똑같은 기회가 찾아왔어요. 그때 백만 원만 투자했어도 지금은 약 일억 이천만 원이 넘는 자산이 되어 있었죠. 무려 백이십 배 차이입니다. 그만큼 리플은 단 한 번의 흐름으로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었던 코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때와 똑같은 수준의 기회가 다시 돌아왔어요. 왜냐하면 리플 레저에서 포트폴리오를 완전히 뒤집을 새로운 움직임이 시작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리플이 보안 전문기업 이뮤니파이와 손잡고 약 이억 원 규모의 보안 테스트 자금을 투입하며 사상 최초의 lending 프로토콜을 준비 중입니다. 정식 가동은 이천이십육 년 초, 지금이 바로 시장의 문이 열려있는 마지막 순간이에요. 에이브나 컴파운드 초기에 놓쳤던 그 후에 이번엔 리플에서 되갚을 수도 있습니다. 리플 레저는 십 년 동안 검증된 블록체인이지만 놀랍게도 DeFi 생태계는 아직 비어있습니다. 이더리움이나 솔라나는 이미 수십억 달러의 예치 자산을 보유하고 있지만 리플은 아직 미개척지예요. 지금이 바로 first mover, 즉 시장 영 단계에서 포지션을 잡을 수 있는 타이밍이죠. 에이브가 폴리곤에서 출시됐을 때 단 육 개월 만에 예치 자산이 영에서 삼십억 달러로 폭발했습니다. 컴파운드는 새 체인 진입 후 분기마다 십 배씩 성장했죠. 이제 그 다음 주자는 리플 레저입니다. 리플의 기관급 지원, 글로벌 유저 기반, DeFi에 목마른 생태계, 모든 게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리플 보유자의 단 오 퍼센트만 참여해도 수십억 달러의 유입이 가능하죠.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시점이 가장 현명한 분할 매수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미래의 큰 수익을 잡을 수 있는 초입 구간이라는 거예요. 제가 입수한 내부 자료에 따르면 리플 lending 프로토콜과 관련된 초기 투자 라운드가 이미 조용히 시작됐습니다. 기관 자금이 들어오기 전 개인 투자자에게 열려있는 마지막 단계라고 할 수 있죠. 공일공 오오팔 구육삼구로 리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정리한 초기 진입 전략, 목표가 그리고 기관 매집 시점 데이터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기관이랑 고래 자금 들어오기 전 마지막 매수 기회입니다. 리플 홀더분들이나 리플 매수 생각 있으시는 분들은 진짜 이게 마지막 기회예요. 제가 다 안타까워서 그래요. 리플은 절대 서두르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프로젝트가 서둘러 런칭했다가 해킹당하지만 리플은 정식 출시 전부터 이십만 달러를 들여 보안 테스트를 진행했어요. 안정성을 확보한 상태로 들어가는 겁니다. 출시는 이천이십육 년 초, 지금은 대중이 들어오기 전 마지막 기회예요. 그래서 코인 좀 안다는 사람들은 지금이 alt 불장 초입이라고 생각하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존재한다는 거고요. 다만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십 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사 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alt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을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리플에 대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공일공 오오팔 구육삼구로 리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리플에 대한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선착순 백 분께만 제가 직접 정리한 기관 매집 루트와 리플 생태계 내부 보고서를 드리겠습니다. 이번 불장에서 꼭 졸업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